안녕하십니까, 택시방송 임명식입니다. 오늘도 우리 조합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이천구 년 우리 조합 이사장이 구속된 적이 있다. 은팔찌 차고 감옥 갔잖아요. 이천구 년 택시, 택시요금이 딸랑 오백 원 올랐다. 이천구 년 시계 할증요금을 폐지하는데도 그걸 인정해준 이사장이 있었다. 여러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중앙지검에서 자기를 당장 구속, 구속시키려고 하는데 요금 인상이고 나발이고 관심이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요, 서울시가 우리 조합 이사장을 개똥으로 본 겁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오세훈 시장이 지멋대로 택시 정책을 핀 거라니까요. 조합 이사장이 범죄에 연루돼서 붙잡혀가기 일보 직전인데 개인택시 조합이 무서울 게 없잖아요. 그래서 조합 이사장은 이런 범죄자, 범죄자 출신은 절대 안 된다 이겁니다. 원래 이런 인간들이 조합원 위해서 일을 안 해요. 할 수가 없어요. 오로지 자기한테 한 푼이라도 떨어질 만한 사업만 졸라 벌린다 이겁니다. 그리고 이 인간은 아주 인정사정이 없어요. 아주 악질이라니까요. 자기 도와준 지부장한테도 삥을 뜯었어요. 이런 악독한 인간한테 당해놓고 선거 때만 되면 또 도와주는 게 우리 조합 이사장 선거 아닙니까? 지부장이나 대의원들이 욕을 하면서도 이 사람 선거운동을 해주는 이유 뭔지 아세요? 같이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우리 조합 선거에서요, 이 사람들한테는 공짜는 절대 없습니다. 요즘 들려오는 소문 들어보면요, 이 사람이 조직을 대표하는 사람들 대부분을 다 잡았다고 그럽니다. 여러분들은 그걸 믿습니까? 안 믿어요? 저는 믿어요. 그러고도 남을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선거에 대해서만큼은 인간이기를 포기하고 운동하는 사람입니다. 존경하는 서울 개인택시 오만 조합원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그동안 우리 조합 이사장을 잘 뽑았었나?
또 선거를 하면 잘 뽑을 수 있겠나? 한번 범죄자는 영원히 범죄를 모색합니다. 한번 도둑놈은 영원한 도둑놈이에요. 왠지 아세요? 빼먹은 데서 또 빼먹는 게 아주 쉽거든요. 자, 여러분, 서론이 길었습니다. 오늘은 택시콜과 관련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에 카카오가 공정하지 않게 배차를 한다 하고 조합원들이 불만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우리 조합원들이 계속 하는 말이 있죠. 우리 조합도 콜 중개형 앱을 만들어야 된다고 말을 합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도 콜센터 하나 만들어서 우리끼리 잘 먹고 잘 살자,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조합원님들 중에 고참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저어요. 하나 마나라고 얘기합니다. 해봤자 도둑놈 새끼들이 다 헤쳐먹는다, 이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저기 알아, 알아보니까요, 우리 조합이 실제로 조합 콜을 운영했었다. 그런데 잘 안 되더라. 뇌물 처먹고 감옥만 가더라. 이게 팩트라고요. 제가 대충대충 알아봤습니다. 우리 조합이 콜과 관련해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입니다. 아무튼 이놈의 조합은 이 도둑놈 새끼가 빠지는 데가 없어요. 아, 이 새끼 생각하니까 더없이 열받네요. 조합에 대충 알아보니까요, 우리 조합이 콜센터를 만들려고 일본에 있는 기술, 즉 제이알씨 장비를 가지고 들여오기로 했다는데요. 서울 인근에 기지국을 몇 개 세우고 일단 모범, 모범택시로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근데 장비값이 문제였던 거예요. 가입비, 그러니까 보증금 명목으로 이십여만 원을 받고 백이십여만 원짜리 장비를 설치해주는 조건이었다는 겁니다. 생각은 참 좋았죠. 이천구 년 중반대에 여기저기 콜센터들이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우리 조합이 콜센터를 차리면 우리 조합이 다 잡아먹겠구나 했던 겁니다. 근데 우리 조합원들이 돌았어요. 그걸 가입하게. 완전 구닥다리를 어디서 가져와가지고 누가 가입을 합니까? 이 콜 사업을 활성화시키려는 주체가 누구였습니까? 조합원들이 딱 봐도 의심이 가는 거예요. 저것들을 믿고 조합에 콜을 가입한다?
벌써 그때만 해도 브랜드콜이 나오면서 티알에스 무전기를 들고 콜 받고 다니는데 저 돈을, 도, 저 돈을 주고 가입을 해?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조합콜 가입하라고 조직적으로 활동했는데 우리 조합 이사장 어떻게 됐냐고요? 은팔찌 찼잖아요. 감옥 갔잖아요. 이사장이 구속이 되니까 콜사업이 제대로 진행될 리가 없는 거예요. 결국은 이사장이 조합에 손해를 끼쳤고 이천십사 년 국모 이사장이 전직 이사장에게 손해비용을 물어내지 않으니까 손해배상을 청구합니다. 소송 끝에 전직 이사장은 손해비용 이억 오천만 원과 그 이자를 합해서 약 사억 원을 조합에 물어냈습니다. 이게 팩트예요. 업체가 내야 할 돈을 전직 이사장이 손해비용을 물어내는 일이 왜 발생했을까요? 정상, 정상적으로 일 처리를 했으면 왜 이사장이 물어내냐고요. 그래서요, 전직 이사장한테 손해배상은 받아냈는데 콜 사업이 제대로 될 리가 없었던 겁니다. 이도 저도 안 되니까 이번에는 조합에다가 내비게이션 콜장비 납품했던 업체가 이십억이나 되는 돈을 물어달라고 조합에 소송을 하였답니다. 그러나 이 소송도 이천십사 년도에 국모 이사장이 잘 방어를 해서 일 심에서 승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일이 벌어집니다. 여러분들 제 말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콜 사업 한답시고 손해나 입히고 그걸 물어내는 인간이 딴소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조합원을 탓하는 거예요. 조합원들이 너무 관심이 없다, 없었다. 그리고 되지도 않은 콜 사업을 정리해버린 국모 이사장을 씹기 시작하는 겁니다. 똘마니들을 시켜가지고 말입니다. 적반하장이라는 말을 여기에다 쓰는 겁니다. 지가 말아처먹고 감옥까지 갔다 온 주제에 남 탓을 하는 겁니다. 사업에 비리가 끼어들면 구성원들은 무조건 피해를 보게 되어 있어요. 맡길 걸 맡겨야죠. 저런 것들이 무슨 콜 사업을 한다고 드립다 벌려놓고 남 탓만 하잖아요. 조합원님, 조합원님들 말이 맞아요. 지금 기존의 플랫폼 업체하고 경쟁을 하려면요, 우리 조합 콜이 필요합니다. 그런데요, 이런 도둑놈들한테 맡기면 조합만 개망신당하고 손해는 조합원들이 책임지는 겁니다. 조합원님, 조금만 기다리세요. 조합콜을 투명, 투명하게 세우고 이끌 사람 곧 옵니다. 택시방송 임명식이었습니다.